이번 한미연합훈련에 북괴 김정은이가 한마디로 난리가 났었지요. 북한 내부 혁명 조직인 WTR 소식통들이 이번에 단독으로 저에게 전해온 소식들의 핵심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이번에 한미연합훈련인 자유의 방패훈련에 북괴 김정은이가 가장 경악하는, 가장 몸서리치는 공중전략자산들 총동원시켰었죠. 한미연합훈련에 F-35A 계열의 스텔스 전투기와 김정은이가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는 몸서리를 치는 B-1B 랜서, 죽음의 백조 전략 폭격기 무려 2대씩이나 일본 자위대의 전투기와 함께 원산 앞바다까지 출격을 해 이에 대응하겠다라고 했던 북괴 미국이가 평안북도 박천군에 꼬라박는 초대형 사고까지 터졌으며, 또한 김정은이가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발사를 한 이후에 두더지처럼 도망을 쳤다. 여기서 핵심은 무엇이겠습니까? 이번 한미연합훈련의 가장 하이라이트다라고 할 수 있는 김정은 참수작전 MQ-9 리퍼, 바로 이란의 카셈 솔레이마니를 이 저격을 한 김정은의 핵심 무기 아니겠습니까? MQ-9 리퍼가 이번 김정은 참수훈련에 공개를 했죠. 그런데 여기서 핵심적인 것은 이 자폭 드론이며 이 죽음의 저승사자라고 부르는 이 MQ-9 리퍼가 북한으로 들어갔는지 확인은 되지 않고 있지만 당시에 북한 김정은이가 난리가 났으며, 북한 내부 소식통들은 지금처럼 이렇게 훈련을 하면 북한의 공군 부대와 또 북한의 반항공 사령부는 쑥대밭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윤석열 정부 들어와 김정은을 강력하게 압박하는 한미 동맹의 의지가 돋보인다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정은의 이 해외 자산 또한 김정은이가 우리 한국 돈을 갚지 않고 있는 소식. 우리 정부가 북한에 빌려주고 못 받은 돈의 규모가 무려 6천억 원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소속 송원석 국민의힘 위원이 한국수출입은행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북한이 갚지 않은 대북차관 원리금 및 지연 배상금은 올해 3월 기준 6,173억 원에 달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그럼 이 많은 돈을 북한에 누가 보냈을까요? 누구겠습니까? 바로 김대중 노무현. 한국수출입은행은 김대중 노무현 정부 시절인 2000년부터 2007년까지 대북 차관으로 북한에 총 1조 2,953억 원을 송금했습니다. 유형별로 보면 식량 차관이 9,997억 원으로 가장 많았으며 자재, 장비 차관이 1,846억 원 그 뒤를 이었습니다. 대북 차관의 거치 기간은 5년에서 10년, 분할 상환 기간은 15년에서 30년이죠. 상환 기간이 도래하면 일부 원금과 이자를 상환해야 하고 미상환 시에는 지연 배상금이 부과되죠. 이 식량차관은 연체 원금 3,543억 원, 연체이자 1,004억 원, 지연 배상금 360억 원, 더해서 총 4,907억 원을 북한 김정은은 갚지 않고 있습니다. 그뿐이겠습니까? 경공업 차관은 연체 원금 965억 원에 연체이자 110억 원, 지연 배상금 192억 원 등 총 1266억 원을 돌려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북한 김정은이 배째라 라고 하는 거죠. 대북 차관의 상환액은 매년 약 560억 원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송원석 위원에 따르면 최근 10여 년간 대북 차관 계약서의 당사자인 한국수출입은행은 평양 조선무역은행에 국제우편과 팩스를 통해 76차례의 상환 촉구 통지문을 발송했지만 북한은 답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잘 먹었다 이거죠. 송원석 위원은 문제는 북한이 원금은커녕 이자도 갚지 않고 있는 북한의 배째라라는 식의 태도라며, 그런데도 문재인 정부는 국민의 혈세로 빌려준 대북 차관 상환 문제는 내팽개치고 굴종적 대북 관계에 기반한 보여주기식 평화쇼에만 골몰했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윤석열 정부는 적극적인 차관 상환 요구와 함께 북한 해외 자산에 대한 압류 조치 등 우리 국민의 이익을 위한 다양한 수단을 강구해야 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김대중 정권이 불법으로 수억 달러를 송금하고 그것도 모자라 받지도 못할 대북 차관으로 1조 원이 넘는 돈을 빌려준 김대중. 김대중은 애초부터 돌려받을 생각도 없었고 돌려받지 못한다는 걸 알면서도 그런 꼼수를 쓴 것이죠. 김대중의 심복 박지원, 이자도 거기에 한몫 한 자 아니겠습니까? 불법 송금에 직접 개입한 당사자, 이런 자들을 제대로 처단하지 않고서는 우리 사회는 정의롭고 공정한 사회가 될 수 없습니다. 특히 2000년 남북 철도 및 도로 사업을 위한 자재 장비 차관은 2008년 금강산 관광객 피격 사건으로 남북 관계가 경색되고 공사가 중단되면서 상환 기일을 확정하지 못한 상황이지만, 그동안 남북 간 상환 기일을 정하기 위한 논의는 전혀 없었던 것으로 확인됐다라고 송 위원은 지적을 했습니다. 이에 윤석열 정부가 드디어 시동을 걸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통일부는 지난 2007년 북한에 제공한 8천만 달러 상당의 차관 원리금의 최종 상환 만기일이 도래했다라며 북한 당국의 상환 의무 이행을 촉구했습니다. 정부는 3월 24일 지난 2007년 북한에 제공한 8천만 달러 상당의 경공업 원자재 차관 원리금의 최종 상환 만기일이 이날 도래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효정 한국통일부 부대변인은 이날 기자 설명회에서 이같이 밝히며 북한 당국의 차관 상환 의무를 이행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효정 통일부 부대변인은 우리 정부는 이제라도 북한이 합의 약속한 상환 의무를 성실히 이행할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효정 부대변인은 북한이 지난 2007년에서 2008년까지 천연도 상환분을 현물로 변제한 이후 추가 상환 없이 한국의 상환 촉구 통지에 무반응으로 일관하며 최소한의 성의도 보이지 않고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또 북한이 이 같은 행태는 남북 합의와 국제 상거래 관례에 어긋날 뿐만 아니라 남북 관계 그리고 국제사회에서 북한의 신뢰를 크게 훼손하는 행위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이여정 부대변인은 북한의 이와 같은 행태는 남북 간에 체결된 남북 경공업 및 지하자원개발 협력에 관한 합의 및 이에 따른 이 계약을 정면으로 위반한 것이자 일반적인 국제상거래 관례에도 어긋나는 것입니다. 또한 이는 남북관계와 국제사회에서 북한의 신뢰를 크게 훼손하는 행위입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탈북민들은 한결같이 북한 김정은의 해외 자산을 동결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습니다만 오토 웜비어 부모님들이 북한 김정은의 해외 자산을 동결하지 않았습니까? 윤석열 정부도 현재 북한 김정은이 갚지 않고 있는 한국 차관을, 한국 돈을 동결하기 위해 김정은의 해외 자산 몰수에 나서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익명의 고위 탈북민은 해외에 있는 북한 대사관 건물에 대한 대대적인 압류 재판을 신청하면 북한 김정은은 전부는 아니더라도 일부는 갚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앞으로도 정성산TV는 북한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은 개성에서, 점심은 평양에서, 저녁은 신의주에서 가자 북진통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